하, 진짜 미쳐. 집안에 누가 자살하신 분 있어?
엄마요.
미쳐버리겠다 진짜. 미쳐버리겠어 진짜. 근데 엄마 살아생전에 우울증 심하지 않았어?
네.
우울증도 되게 외로움이 많았는데?
엄마 아빠랑 제가 유치원생 때 이혼하시고 나서 이제 네.
본인 유치원 때. 근데 엄마가 외로움이 많았고 우울증도 심했고 엄마가 이렇게 그 전에도 죽으려고도 몇 번 했었던 걸로 보여.
예전에 아빠가 한번 얘기해줬던 게 전에도 뭐 그랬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살, 그러니까 딱 죽지는 않았어서 내가 살면 뭐하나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네,
엄마의 그런. 그래서 아빠는 엄마의 그런 뭐 우울증, 외로움 이런 거 있잖아. 엄마의 그런 차 깔아앉는 그런 거에 아빠도 엄마한테 좀 지친 부분이 좀 보이고, 아빠도 엄마한테 좀 많이 지쳤다.
네, 네. 마지막 엄마 아빠 이혼하기 전에 마지막의 기억은 엄마가 술을 드시고 오셨는데 자꾸 아빠가 안 좋은 소리를 하셨어요. 그때 기억에는. 그러고 나서 싸우고 나서 집을 나가셨고 아빠는 저한테 엄마에 대한 얘기는 나쁜 얘기만.
엄마가 그렇게 안 좋은 거는 아니었거든. 근데 엄마가 왜냐면 아빠랑 살면서 되게 외로웠었대. 엄마가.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한테 엄마가 어, 이렇게 내가 지금 잠깐 엄마를 이렇게 접해 보면은 되게 미안해하고 되게 이렇게 뭐랄까 그거 있잖아. 막 너무 애지중지인데 만지고 싶은데 만지지 못하는 거 있잖아. 지금 엄마가 보니까 그래. 엄마가. 아휴, 또 다 울어.
아, 죄송해요.
아니야, 괜찮아. 울어도 돼. 이런 데는 우는 거야. 울면서 푸는 거야. 근데 엄마가, 아가, 엄마가 지금 보니까 그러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지는 않아. 엄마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지 않고 어머니가 그래도 되게 점잖으셨던 것 같아.
네, 맞아요.
어, 말씀도 많이 없으시고 어머니가 살아생전에 신을 대한 거를 되게 많이 알았, 신병을 알았던 것 같아.
어, 네, 맞아요. 그거 저희 언니가 신점을 보고 왔는데 그 무당이 하시는 말씀이 엄마가 신 쪽에 내린 줄인데 그것 때문에 돌아가셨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신병을 알았다 엄마가 그러셔.
안 돼서.
지금 자기가 신병을 알았다.
네,
그래서 엄마 혼자 나름대로 아빠한테 무슨 소리를 조금 이렇게 뭘 하고 하면 아빠는 이제 개무시.
네, 맞아요.
어, 아빠는 뭐 헛소리 한다. 말 그대로 이상한 사람 취급. 보니까. 그러니까 신을 조금 건드려 놓은 것 같아 보니까 엄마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잘못. 그리고 나름대로 혼자서 이렇게 빌었던 것 같고. 그래서 엄마가 혼자서 술을 엄마가 내가 봤을 때 못 드시는 분 같거든?
네, 술은 많이 못.
못 드셔. 근데 엄마가 술을 드셨어. 그래서 혼자서 엄마가 좀 약간 미친년 소리 있잖아. 누가 보면 쟤 미쳤네 그런 거 있잖아. 그런 소리를 조금 많이 이렇게 좀 했나 봐. 그래서 아빠 입장에서는 엄마가 조금 이상해 뭔가 어렸으니까 우리 애기들은 그런 게 있고. 그래서 또 엄마가 어디가 점을 보면은 우리 신이 있다.
네, 맞아요. 자식들한테 신이 신줄 내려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그런데 우리 보니까 아가 우리 신의 기운이 있어. 지금 보니까 신이 있는데 그래서 혼자서 말 그대로 그냥 그냥 아는 소리, 촉, 꿈, 느낌 이런 게 있어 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아는 소리, 그냥 혼자서 뭐가 저럴 것 같아, 이럴 것 같아.
네.
그럼 그 말이 다 맞고, 그리고 본인이 본인한테 아 나는 이래 저래 이런 게 좀 있고, 그리고 혼자서 여기서 마음이 혼자서 마음이 열두 가지가 막 왔다 갔다 해. 이럴까 저럴까 말 그대로 어?
네, 맞아요.
한 번씩 죽을까?
네, 맞아요.
그런 생각을 해.
네,
내가 살, 살, 사는 거 맞는 건가? 내가 죽어서 엄마랑 만나볼까?
네, 맞아요.
어? 죽을 수, 만날 수만 있다면 그렇게라도 만나보고 싶고, 뭐라도 하고 싶은 것이면 그렇게 하고 싶고. 근데 지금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 외로움, 허함, 공허함, 자식으로서의 그게 많아 지금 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내 우리가 여자 팔자 누구 닮는다고? 엄마 닮는다 그러잖아. 근데 우리 보니까 아직까지는 젊고 아주 꽃다운 나이고 아주 애기애기하고 한데, 이 젊은 나이인데 무슨 한 삼십 년 사십 년 사는 애 마냥 자꾸 막 돌아서 가고 거꾸로 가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막 이래.
<laughs> 맞아요. 네,
어디 자리를 잡고 본인은 무슨 뭘 한다고 해도 그게 자, 자리가 제일 잘 안 잡히고 자꾸 떠돌이를, 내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야 지금. 붕에 붕 떠 있는 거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맞아요.
되려 나한테 만약에 질문을 선생님 저 그러면 신 받아야 되냐 물어보면, 너는 우리 애기는 어떻게 보면은 삼십 대 정도 가면은 그 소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준비는 해두, 해둬야 되겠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솔직히 얘기해서. 엄마가 많이 압력해서 엄마가. 그래서 혼자 있으면 엄마 느낌 안 받아?
맞아요. 그게 저 제가 막 아, 죽고 싶다 이럴 때마다 혹시 엄마가 옆에 근처에 있어서 그런가? 이 생각이 막 들 때,
신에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솔직히 제, 내 눈에 어, 신이 보이는 건 사실인 거고, 근데 신을 지금 받아라! 이 소리는 아니에요. 보이는 건 있어요. 사실은 느끼는 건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아물어야 되거든. 근데 아물지는 않았어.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계속 있을 거고, 엄마에 대한 한 있잖아. 한. 자살 있으면 집안에 또 자살이 나와요. 그리고 보니까 엄마도 꿈이 많았던 것 같아. 재주도 많았던 것 같고 손재주도 많았던 것 같고.
네, 엄마 되게 많았어요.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뭘 아기자기하게 뭘 만들든 요리 같은 것도 그렇고, 어, 되게 잘했던 것 같아 엄마가.
맞아요. 기억나요.
근데 은근히 많이 닮았다 엄마가. 어, 엄마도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거든. 엄마 그래. 어, 아가 음, 음. 걱정하지 말래. 걱정하지 말고 어, 엄마도 엄마 나름대로 이렇게 씩씩하게 살라고 했고 씩씩하게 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어, 씩씩하게 갔으면 좋겠고 이런 쪽으로 지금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고 정말로 이게 있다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서 잘 부탁드려요 이러신다.
<laughs>
어, 애기 있지? 애기 몇 살이야?
지금 여섯 살, 네 살이에요.
어, 아직 너무 어리잖아 솔직히. 근데 첫째인지 둘째인지 정확히 모르는데 첫째인가 그런 건지 이게 조금 아는 소리를 많이 하는 건지 첫째야?
첫째, 네.
어, 아는 소리를 많이 하고 일단은 지금 선생님 해주고 싶은 얘기는 나중을 위해서라도 이 길을 가든 안 가든 뭐를 하든 아이를 어떻게 하든 나중을 위해서라도 말 그대로 이 신의 길을 가더라도 돈이 있어야 가는 거잖아 솔직히. 준비를 단단하게 잘 계획들을 잘 잡았으면 좋겠다 이러시고 직장은 일단 거기 다녀야 될 것 같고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옆에 계시는 거죠.
있는 게 아니라 근처 뭐 언니 근처 이렇게 좀 이렇게 도시는 것 같아. 아직까지 이승에 떠도셔. 사실은 저승을 못 가셨어.
음, 그냥 미안하다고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가 <laughs> 노래 불러주셨는데 그게 아빠 때문에 안 좋은 그것 때문에 화를 생일 축하한다고 노래도 막 불러주고.
무슨 노래 불러줬어? 그래 엄마가 막 얘기도 하는 것 같고 노래도 하고 이런 게 있다니까 엄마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엄마 외롭게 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아까 하면 엄마가 그랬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괜찮다고. 그러네요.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힘내. 어, 아직 너무 청춘이야. 이제 아홉 수지? 아홉 수 곱게 잘 나고 아홉 수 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
네.
그래갖고 하고 삼십 대 준비 잘하고 알겠지?
네.
그렇게 해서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laughs> 말하고 싶었어요. 그거랑 이제 꿈자리 항상 현실적으로 나타나니까 그게 이상하니까 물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다 얘기해 주셔서 미안하고 좋은 데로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줄게요. 미안하고 사랑해요, 엄마.